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린 알리신잡이에요. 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가격이 수시로 변동이 일어나기 때문에요. 일부 인기 상품의 경우 중복 소개가 일어날 수 있답니다. KC 인증 이슈는 현재 문제없이 그대로 구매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시죠. 첫 번째 상품, ZEUSLAP 18.5인치 스마트TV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휴대용 모니터와 구글 TV OS가 탑재된 제품으로요. 자체 할인 및 통용 코드 할인까지 적용하면 가격 괜찮습니다. 이전 인증 가격대와 비슷한 금액대에 구매 가능하고요. ZEUSLAP 제품으로 18.5인치 휴대용 모니터에 구글 TV 탑재되어 있어서요. 구글 TV 탑재로 인해 단독으로 구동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휴대용 모니터로 게임이나 노트북 듀얼에엔 활용성 없을 때가 많죠. 그땐 TV처럼 OTT 서비스 이용할 수 있어 활용성 좋습니다. 판매량 어마어마했을 만큼 큰 인기 끌었던 제품이고요. 휴대용 모니터는 출력 device가 있어야 하지만 구동했던 제품이었다면요. 이 제품은 구글 TV OS로 하여금 단독 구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큰 제품입니다. 두 번째 상품, AMD 5560U CPU를 탑재한 Beelink 미니 PC입니다. 미니 PC도 제대로 된 성능의 제품 찾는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데스크탑 인텔 i5 11400과 동급의 성능을 갖춘 모델이고요. 퍼포먼스 굉장히 우수해 전천후 작업 환경에 좋답니다. 저가형 M100 제품과는 결이 다른 성능을 보여주고요. 저전력 CPU이지만 실제 퍼포먼스는 상당히 괜찮은데요. 데스크탑 CPU인 AMD 3600 모델과 비슷한 성능 보여주고요. 16기가 메모리, 512기가 저장 공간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어지간한 메인 데스크탑으로도 괜찮은 퍼포먼스 유지합니다. 기존 데스크탑 PC 반가격에 비슷한 성능인 미니 PC 사용해보세요. 세 번째 상품, 데스크탑 무선 랜카드 중 현존하는 가장 빠른 제품입니다. 인텔 AX210 칩셋을 사용하고 있는 WiFi 6E 제품입니다. 블루투스 5.3을 기본 지원하기 때문에 랜카드 하나로 블루투스까지 이용 가능하고요. 일부 USB 형태의 WiFi 6 무선 랜카드가 서서히 등장하고 있는데요. USB 형태 제품의 경우 리얼텍 칩셋을 사용하고 있고요. AX1800 정도까지만 지원하는 제품들이 대부분입니다. 무선 랜카드는 인텔 칩셋을 사용해야 할 만큼 독보적인 성능과 안정성을 보여주는데요. AX3000 수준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가성비 상당히 뛰어난 편이고요. 블루투스 5.3을 기본 제공하기 때문에 활용성도 좋고요. 듀얼 안테나 함께 제공해 데스크탑 빈 슬롯에 장착만 하면 됩니다. 안정성과 성능이 가장 좋은 인텔 칩셋 제품입니다. 네 번째 상품, 듀얼 SSD 외장 케이스는 다양하게 선택 가능한데요. 해당 제품은 좀 더 독특한 구조의 듀얼 외장 케이스 제품입니다. NVMe 제품과 2.5인치 SATA SSD를 탑재할 수 있는 형태로서요. PC 업그레이드하고 남은 2.5인치 SATA SSD 굉장히 많은 텐데요. 그런 SSD를 활용하기 딱 좋은 구성 보여줍니다. NVMe 2.5인치 SSD 동시 탑재 가능합니다. NVMe는 2242, 2250, 2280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실리콘 발열 패드 제공하며 USB 3.2 Gen2 속도 제공합니다. SSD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 사용하고 남은 SSD 처리가 어려운데요. 그래서 이처럼 다양한 방식의 SSD를 탑재하는 제품에 많이 이용합니다. 규격에 맞지 않아 쓰지 못하고 있던 SSD 모두 여기에 사용해보세요. 다섯 번째, 상품 행사 때 판매량 급증하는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무브스피드 SSD는 나름 알리에서도 품질 알려진 제품인데요. 누적 판매 1만 건 이상 3,521개의 리뷰가 제품의 품질을 말해줍니다. 소개하는 제품은 Gen4 기반의 NVMe SSD 제품으로서요. 7500MB 상품과 5000MB 상품으로 용량별 선택 가능하고요. YMTC TLC 칩, 3D 낸드, 맥시오 MEB1602 컨트롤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플스5에서도 호환 가능하며 품질과 성능은 준수한 제품으로 알려지고 있지요. 보통 행사 땐 큰 용량의 제품을 주로 구입을 하는데요. 4테라 용량까지 선택이 가능하니 큰 용량 구매하면서 할인 받아보세요. 용량 고려했을 때 가성비 가장 괜찮아 보이기도 합니다. 할인할 땐 용량 큰 제품 구입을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 상품, 보급형 앵커 보조 배터리 소개해드릴게요. 4만 mAh 용량에 PD 30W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용량과 PD 충전을 타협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존 앵커 737 모델에 비해 40% 많아진 용량 갖췄고요. 대신 PD 충전을 30W 정도로 낮춘 보급형 모델입니다. 가지고 있는 디바이스의 충전 속도를 감안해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제품은 동시 4대 충전 가능하고요. USB-A 2개, USB-C 2개 탑재되어 있습니다. 울트라 슬림 노트북의 경우 PD 30W도 충전이 가능하긴 합니다. 충전이 느려서 그렇지 아예 출력이 안 들어가진 않거든요. 브랜드, 대용량, 완성도, 마감 고려하면 괜찮은 제품입니다. 일곱 번째 상품, 샤오미 타이어 공기압 펌프2 제품입니다. 워낙 구매자도 많고 사용자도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근래 들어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게 유지를 하고 있어서요. 평소 때에도 판매량이 꽤 많은 제품이죠. 바람을 넣을 수 있는 모든 곳에서 활용할 수 있고요. 특히 자동차 타이어 공기압용으로 인기 상당히 많습니다. 저도 비상용으로 차량에 하나 넣어둔 채 쓰고 있는 모델입니다. 공기압 펌프 원조 제품으로 휴대성과 크기 좋고요. 무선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좋습니다. 눈치 보며 카센터에서 타이어 공기압 넣지 마시고요. 차량에 맞는 수치 입력만 하면 알아서 딱 들어가고 멈춰서요. 정말로 사용하기 좋아 꼭 구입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국내 낚시 유저들에게 가성비로 인기 얻는 제품입니다. 국내 사용자들이 극찬하는 인기 제품으로서요. 은근히 낚시하러 가면 캐스트킹 제품을 사용하는 분들 자주 보게 되더군요. 캐스트킹 샤키3 제품으로 1000번대부터 5000번대 구매 가능합니다. 특히 1000번대의 소형 스피닝 릴 인기가 많은데요. 한동안 1000번대만 품절되었다가 다시금 물건이 풀렸습니다. 겨울철 송어 낚시용으로 많이 이용합니다. 핸들링과 릴링감이 꽤나 부드러운 편입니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의 품질이면 가성비로 극찬받는 이유겠죠. 다만 핸들이 접히지 않는 구조이기에 보관 시 다소 불편할 수 있겠고요. 국내 사용자 후기 굉장히 많은 제품입니다. 아홉 번째 상품, IMOU 신제품인 RV2 진공 올인원 로봇 청소기예요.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내려와 있습니다. 올인원 제품으로 물걸레 세척 및 건조 기능 갖춰 신제품 효과 있습니다. 자동 먼지 비움, 오수, 정수 셀프 클리닝 지원해서요. 이전 모델에 비해 월등한 기능 추가로 인해 청소 효율성이 한층 더 좋아졌습니다. 라이다 센서 채용했음에도 튀어나오지 않고 기기 내 탑재해서 낮은 침대나 소파에도 들어가 청소 가능해요. 이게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듭니다. 벽 추적, 장애물 감지 센서, 카펫 감지 센서, 절벽 감지 센서, 탑재 이동간 회피 기능이 뛰어난 편이고요. 아쉬운 건 물걸레 청소 중 카펫 회피만 가능하고 물걸레 틸트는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만 빼면 성능, 크기 모두 만족스럽네요. 10번째 상품, 알리공식 가성비의 끝판왕 제품인 JONR 건습식 청소기입니다. 그만큼 판매도 많이 되고 사람들이 많이 구매하는 제품이고요. 청소기 하나로 건식과 습식, 물걸레까지 한 번에 가능해요. 매번 나눠 청소하기 번거롭고 청소기에 음료물이라도 잘못 빨아들이면요. 청소기 내부의 음료 냄새 때문에 완전 분해해서 며칠을 청소하기도 했었어요. 이런저런 문제로 건식 청소기에 물이 들어가거나 하면은요. 영 깨림직한데 이 제품은 그냥 물과 먼지 한꺼번에 막 청소할 수 있어요. 오수통에 오물과 먼지가 한꺼번에 쌓이기 때문에 정리도 편하고요. 이런 청소가 또 싫은 분들도 있으니 건식만 쓰거나 물청소만 따로 사용하세요. 건습식, 물걸레까지 한 번에 다 되고 각각 독립적으로도 작동이 됩니다. 그러니 이런저런 걱정 말고 사용해보세요. 가성비 정말 좋고 청소 편의성이 높은 제품입니다. 쿠폰들이 살아있을 때 빨리 구입해야 하는 구입 1순위 제품입니다. 11번째 상품, 할인율 좋은 베이스어스 7in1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책상 위에 멀티탭 주렁주렁 달아놓고 쓰시죠? 책상이 지저분하고 멀티탭 디자인 자체가 이쁘지 않잖아요. 베이스어스 7in1 멀티 스테이션으로 교체하세요. 데스크 형태로 세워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요. 3개의 AC 콘센트 단자를 지원하며 고출력으로 4000W 정격 지원해요. 고출력 제품들도 문제없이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일반 멀티탭의 경우 1600W 또는 2100W 정도라는 걸 감안하면요. 확실히 높은 출력 제품 사용하기 좋답니다. 전면 LCD 디스플레이 채용해서 한눈에 출력 정보 제공하고요. 총 4개의 USB 충전 단자를 제공한대요. 이는 최대 35W PD 충전을 지원하고 있어요. 이 제품은 용도나 활용성을 고려하면 USB 35W 충전도 충분해요. 대부분 고출력의 PD 충전이 아니라면 35W도 꽤나 활용적입니다. 가격 좋은 할인 행사 상품입니다. 12번째 상품, 샤오미 스마트 반려동물 자동급식기 2 제품인데요. 5리터의 대용량 사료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 제공하고요. 미오맵과 연동되어 사료 부족한 상황을 알려줍니다. 사료가 나오는 공간은 304 스테인리스 스틸로 되어 있어서요. 깨끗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5리터 용량에 대략 2.5kg 정도의 사료를 넣을 수 있고요. 다이어트가 필요한 고양이에게 맞춰 계량이 가능한데요. 계량 센서를 통해 사료 무게는 1g까지도 계량할 수 있어서요. 고양이에게 필요한 양만큼 사료를 원할 때 줄 수 있어 좋아요. 또한 적외선 센서를 통해 사료 모니터링을 해주기에요. 본체 LED 디스플레이나 앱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